구십 일 동안 특검 수사가 진행이 됐잖아요.
네네.
이것 때문에 구속된 거물급 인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많죠. 예.
자, 다들 구치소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나 좀 궁금하실 텐데요. 자, 유독 적응을 못하는 사람이 한 명 있다고 합니다.
네, 바로 조윤선 전 문체부 장관 얘기인데, 자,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렸어요.
네.
언론에 보도됐습니다.
네, 바로 조윤선 전 장관이 구치소 입수 후에 사실상 곡기를 끊고 귤에만 의존했다. 그러니까 귤만 먹는다는 얘기죠. 체중이 크게 줄었다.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어요.
영치금도 좀 넉넉하게 넣어줬다고 하고, 남편인 박모 변호사가 늘 저기 한다는데 왜 저렇게 귤만 먹는다고 보십니까?
아마 굉장히 정신적인 어떤 트라우마에 있지 않는가 싶어요.
네.
사실 외부에서 자유롭게 활동하고 사실만 부러운 것 없이 살던 사람이 이제 그런 데 들어갔을 때 특히 여자하고 남자는 좀 틀리거든요. 여자는 사실 뭐 어떤 그 본인을 꾸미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야 하는데 아, 구치소는 전혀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. 또 머리 헤어스타일도 마찬가지고 뭐 화장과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또 뭐 샤워를 갖다 항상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이제 무엇보다도 약간 폐쇄된 곳에서 자기 미래에 대한 어떤 공포감이 굉장히 있을 겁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의도적인 건 아니고 이제 입맛이 없겠죠.
네.
입맛이 없으면서 어, 귤만 먹고 있다 그런 얘기가 들려요. 근데 사실 귤만 먹게 되면 영양 결핍 현상이 굉장히 일어나지 않습니까?
뭐 탄수화물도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러면 어, 굉장히 체중이 많이 빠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본인 자체가 만약에 저렇게 계속적으로 한다고 하면 이제 건강상의 문제가 굉장히 될 수 있다고 봅니다.
네네.
오늘 이제 아침에 예.
그런 건강상이 너무나 문제가 많이 되면 결국 뭐 병과 관련해서 이제 보석 신청도 할, 에, 있는데, 근데, 근데 영치금 뭐 넣어준 돈이 상당히 많은데 그것도 다 썼다고 하는 걸
병보석도 가능하지 않겠어요?
그러니까요.
봐서는 아마
어디 갔습니까?
그러니까 일부러 안 먹는다 이런 게 가능한 추론이겠죠.
본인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건 이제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없고 아마 영치금 자체는 본인의 어떤 뭐 옷이 그 안에서 오는 수입 있잖아요.
네.
그런 것 좀 질이 좋은 거랄지 또 다른 데는 쓸 수 있고 있겠죠 뭐.
네.
네네.
영치금 떨어지면 계속 보충해 주니까 그 큰 문제는 아닌데 문제는 그 월간지에 이제 모 월간지 어, 어제 그저께 나온 월간지 그 기사가 나오지 않았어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제가 들었던 얘기하고는 조금 배치되는 측면이 있어요. 보면
어떤 겁니까?
아, 그래요.
처음에 보면은 그저 조윤선 전, 그 안에서 지금 제일 잘 버티는 사람은 의외로 김기춘 실장이랍니다.
아, 너 나이도 많은데.
김기춘 전 실장은 아, 이 근육 떨어진다고 뭐 이재용 부회장한테도 뭐 그런 걸 누가 알려줬다 그러는데 계속 이러고 있대.
아령 같은 거.
아령이 아니라 맨손으로라도.
아, 예.
그 이제 그분이 나이가 내일 아, 물론 전해 들었죠.
전해 들으신 얘기죠?
저희도 뭐 그쪽 관계자 전해 들은 이야기인데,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는 이거 버텨야 된다 그러면서 계속 이런 식의, 그러니까 뭐 손에 뭐 들지 않더라도 이렇게 이제 근육 운동을 하고 있고, 근데 조윤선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초기에는 개 스트레스를 받아고 무지하게 뭘 많이 먹었대요.
네네. 음.
아, 처음에는,
아, 처음에는 폭식을 좀 했다. 그걸 또
예, 그래서 그,
아, 네.
들으신 얘기지만, 네.
예, 저, 저, 물론 저도 뭐 그쪽 관계자 등등을 통해서 들었는데 굉장히 살이 많이 쪘다가 그 다음에 보면 좀 하는데 문제는 뭐냐니까 그 부군 남편이 변호사 아닙니까? 그래서
네네.
어.
상당 기간을 갖다가 아마 로미오 로펌 변호사가 아마 부인을 위해서 아마 흔히 해서 그 보면 변호인 접견은 보면은 시간에 제한이 없습니다.
유명 로펌의 변호사.
아, 네.
우리 일반인들이 면회를 가게 되면은 뭐 일일 일 회, 일일 뭐 일 회에 세 명 들어가고 일, 뭐 한 번에 십 분, 뭐 특별 면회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만, 그러나 변호사 접견 같은 경우는 무한대로 할 수 있거든요. 시간을 갖다 음.
네네.
저녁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그 시간에 상당 부분을 갖다 남편이 어쨌든 심리적 흔들리지 않게 뭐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귤만 먹고요. 먹고 내가 다른 것도 먹겠죠.
네. 아, 뭐 극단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그런 거 얘기도 들리네요.
네, 지금 조윤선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입소 초기에 약간 좀 강박 증상 같은 것도 보였다 이런 얘기가 들려요. 그러니까 가장 많이 한 말이 지금 몇 시예요? 이 얘기를 처음에는 오 분마다 옆에 물어봤다 그래요.
그러니까 이제 시간의 흐름에 대해서 이제 저런 그 어떤, 어떤 밀폐된 공간에 있다 보니까 감각적으로 에, 좀 이제 그 무뎌질 수도 있는 거고, 그 이제 시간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가-, 좀 확인하는 그런 건데, 사실 우리도 과거에도 그런 거 봤지만요.
네네.
그 남자도 이렇게 그 고-, 고위 권력, 어, 고위 권력에 있었던 사람이라든가, 뭐 재벌 총수라든가, 첫 번째 감옥에 갔을 때는 그나마 어떻게 견디고 나왔는데, 두 번째 구속돼갖고 그 수감되는 과정에서 막 자해소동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특히나 좀 이렇게 약간 특별한 뭐 신데렐라급 그 생활을 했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저기 그냥 그만큼 힘든 거죠.
네네.
그러니까 막 자, 자해 어떤 그 저기가 일어날 욕구가 일어날 정도로 힘든 거니까 뭐 좀 인간적으로 뭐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.
네.
지금, 지금 몇 시에 하는 것은 시간이 너무 안 가기 때문에 물어보는
네네.
아,
거예요. 아, 그렇죠.
아, 접견 경험이 많이 있으시잖아요. 그러니까 해보신 경험.
시간, 어, 시간이 너무 안 가니까 빨리 좀 가서 어떻게든 재판도 받고 빨리빨리 하는데 지금 뭐 자기가 볼 때는 한 오 분이 뭐 몇 시간처럼 느껴지는 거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나 보고 아까 우리 신 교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, 뭐 조윤선 전 장관은 좀 다른 부분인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교도소를 굉장히 밥 먹듯이 들락거리는 사람은 교도소 생활 잘할 것 같죠. 그런데 교도소를 한번 갔다 온 사람은요, 교도소 가는 걸 뭐 처음보다도 엄청나게 두려워합니다.
그렇지 않다.
예, 그리고
아, 네.
한번 경험이 있어서.
그렇죠. 그래서 일단 또 들어가고 나면 처음 들어갔을 때 비해서 그냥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빨리 나오기 위해서 뭐 어떻게 보면 발버둥을 친다 그럴까? 그래서 굉장히 막 변호사한테 그냥 애걸복걸 하죠. 근데 그런 것처럼 구치소 안에서는 뭐 다르게 놀 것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굉장히 시간이 안 가기 때문에 더구나 빨리 나오고 싶은 심정, 또 너무 시간이 안 가기 때문에 어떤 거기에 강박 증세를 좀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.
네.
구십 일 동안 특검 수사가 진행이 됐잖아요.
네네.
이것 때문에 구속된 거물급 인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많죠. 예.
자, 다들 구치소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나 좀 궁금하실 텐데요. 자, 유독 적응을 못하는 사람이 한 명 있다고 합니다.
네, 바로 조윤선 전 문체부 장관 얘기인데, 자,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렸어요.
네.
언론에 보도됐습니다.
네, 바로 조윤선 전 장관이 구치소 입수 후에 사실상 곡기를 끊고 귤에만 의존했다. 그러니까 귤만 먹는다는 얘기죠. 체중이 크게 줄었다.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어요.
영치금도 좀 넉넉하게 넣어줬다고 하고 남편인 박모 변호사가 늘 저기 한다는데 왜 저렇게 귤만 먹는다고 보십니까?
아마 굉장히 정신적인 어떤 트라우마에 있지 않는가 싶어요.
네.
사실 외부에서 자유롭게 활동하고 사실만 부러운 것 없이 살던 사람이 이제 그런 데 들어갔을 때 특히 여자하고 남자는 좀 틀리거든요. 여자는 사실 뭐 어떤 그 본인을 꾸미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야 하는데 아, 구치소는 전혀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. 또 머리 헤어스타일도 마찬가지고 뭐 화장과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또 뭐 샤워를 갖다 항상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이제 무엇보다도 약간 폐쇄된 곳에서 자기 미래에 대한 어떤 공포감이 굉장히 있을 겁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의도적인 건 아니고 이제 입맛이 없겠죠.
네.
입맛이 없으면서 어, 귤만 먹고 있다 그런 얘기가 들려요. 근데 사실 귤만 먹게 되면 영양 결핍 현상이 굉장히 일어나지 않습니까?
뭐 탄수화물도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러면 어, 굉장히 체중이 많이 빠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본인 자체가 만약에 저렇게 계속적으로 한다고 하면 이제 건강상의 문제가 굉장히 될 수 있다고 봅니다.
네네.
오늘 이제 아침에 예.
그런 건강상이 너무나 문제가 많이 되면 결국 뭐 병과 관련해서 이제 보석 신청도 할 수
병보석도 가능하지 않겠어요?
있는데, 근데, 근데 영치금 뭐 넣어준 돈이 상당히 많은데 그것도 다 썼다고 하는 걸 봐서는 아마 본인
그러니까요. 어디다 쓴
일부러 안 먹는다 이런 게 가능한 추론이겠죠.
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건 이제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없고 아마 영치금 자체는 본인의 어떤 뭐 옷이 그 안에서 오는 수입 있잖아요.
거예요? 네.
그런 것 좀 질이 좋은 거랄지 또 다른 데는 쓸 수 있고 있겠죠 뭐.
네.
네네.
영치금 떨어지면 계속 보충해 주니까 그 큰 문제는 아닌데 문제는 그 월간지에 이제 모 월간지 어, 어제 그저께 나온 월간지 그 기사가 나오지 않았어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제가 들었던 얘기하고는 조금 배치되는 측면이 있어요. 보면
어떤 겁니까?
아, 그래요.
처음에 보면은 그저 조윤선 전, 그 안에서 지금 제일 잘 버티는 사람은 의외로 김기춘 실장이랍니다.
아하.
김기춘 전 실장은 아, 이 근육 떨어진다고 뭐 이재용 부회장한테도 뭐 그런 걸 누가 알려줬다 그러는데 계속 이러고 있대.
너 나이도 많은데. 아령 같은 거.
아령이 아니라 맨손으로라도.
아, 예.
그 이제 그분이 나이가 내일 아, 물론 전해 들었죠.
전해 들으신 얘기죠?
저희도 뭐 그쪽 관계자 전해 들은 이야기인데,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는 이거 버텨야 된다 그러면서 계속 이런 식의, 그러니까 뭐 손에 뭐 들지 않더라도 이렇게 이제 근육 운동을 하고 있고, 근데 조윤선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초기에는 개 스트레스를 받아고 무지하게 뭘 많이 먹었대요.
네네. 음.
아, 처음에는?
아, 처음에는 폭식을 좀 했다.
예, 그래서
아, 네.
그걸 또 들으신 얘기지만, 네.
예, 저, 저, 물론 저도 뭐 그쪽 관계자 등등을 통해서 들었는데 굉장히 살이 많이 쪘다가 그 다음에 보면 좀 하는데 문제는 뭐냐니까 그 부군 남편이 변호사 아닙니까? 그래서
네네.
어.
상당 기간을 갖다가 아마 로미오 로펌 변호사가 아마 부인을 위해서 아마 흔히 해서 그 보면 변호인 접견은 보면은 시간에 제한이 없습니다.
유명 로펌의 변호사.
아, 네.
우리 일반인들이 면회를 가게 되면은 뭐 일일 일 회, 일일 뭐 일 회에 세 명 들어가고 일 뭐 한 번에 십 분, 뭐 특별 면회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만 그러나 변호사 접견 같은 경우는 무한대로 할 수 있거든요. 시간을 갖다 음.
네네.
저녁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그 시간에 상당 부분을 갖다 남편이 어쨌든 심리적 흔들리지 않게 뭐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귤만 먹고요. 먹고 내가 다른 것도 먹겠죠.
네. 아, 뭐 극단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그런 거 얘기도 들리네요.
네, 지금 조윤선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입소 초기에 약간 좀 강박 증상 같은 것도 보였다 이런 얘기가 들려요. 그러니까 가장 많이 한 말이 지금 몇 시예요? 이 얘기를 처음에는 오 분마다 옆에 물어봤다 그래요.
그러니까 이제 시간의 흐름에 대해서 이제 저런 그 어떤, 어떤 밀폐된 공간에 있다 보니까 감각적으로 에, 좀 이제 그 무뎌질 수도 있는 거고, 그 이제 시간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가-, 좀 확인하는 그런 건데.
네네.
어, 어떤 그 본인을 꾸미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야 하는데, 아, 구치소는 전혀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. 또 머리 헤어스타일도 마찬가지고, 뭐 화장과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또 뭐 샤워를 갖다 항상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러면서 이제 무엇보다도 약간 폐쇄된 곳에서 자기 미래에 대한 어떤 공포감이 굉장히 있을 겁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의도적인 건 아니고, 이제 입맛이 없겠죠.
네.
입맛이 없으면서 어, 귤만 먹고 있다 그런 얘기가 들려요. 근데 사실 귤만 먹게 되면 영양 결핍 현상이 굉장히 일어나지 않습니까?
뭐 탄수화물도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러면 어, 굉장히 체중이 많이 빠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본인 자체가 만약에 저렇게 계속적으로 한다고 하면 이제 건강상의 문제가 굉장히 될 수 있다고 봅니다.
네네.
오늘 이제 아침에 예.
그런 건강상이 너무나 문제가 많이 되면 결국 뭐 병과 관련해서 이제 보석 신청도 할 수 에, 있는데, 근데, 근데 영 지금 뭐
병보석도 가능하지 않겠어요?
된다 그러면서 계속 이런 식의, 그러니까 뭐 손에 뭐 들지 않더라도 이렇게 이제 근육 운동을 하고 있고, 근데 조윤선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초기에는 개 스트레스를 받아고 무지하게 뭘 많이 먹었대요.
음.
아, 처음에는?
아, 처음에는 폭식을 좀 했다.
예, 그래서
아, 네.
그걸 또 들으신 얘기지만, 네.
예, 저, 저 물론 저도 뭐 그쪽 관계자 등등을 통해서 들었는데 굉장히 살이 많이 쪘다가 그 다음에 보면 좀 하는데 문제는 뭐냐니까 그 부군 남편이 변호사 아닙니까? 그래서
네네.
그렇죠.
상당 기간을 갖다가 아마 로미오 로펌 변호사가 아마 부인을 위해서 아마 흔히 해서 그 보면 변호인 접견은 보면은 시간에 제한이 없습니다.
유명 로펌의 변호사죠.
아, 네.
우리 일반인들이 면회를 가게 되면은 뭐 일일 일 회, 일일 뭐 일 회에 세 명 들어가고 일 뭐 한 번에 십 분, 뭐 특별 면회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만 그러나 변호사 접견 같은 경우는 무한대로 할 수 있거든요. 시간을 갖다
네네.
음.
저녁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그 시간에 상당 부분을 갖다 남편이 어쨌든 심리적 흔들리지 않게 뭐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
구십 일 동안 특검 수사가 진행이 됐잖아요.
네네.
이것 때문에 구속된 거물급 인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많죠. 예.
자, 다들 구치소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나 좀 궁금하실 텐데요. 자, 유독 적응을 못하는 사람이 한 명 있다고 합니다.
네, 바로 조윤선 전 문체부 장관 얘기인데, 자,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렸어요.
네.
언론에 보도됐습니다.
네, 바로 조윤선 전 장관이 구치소 입수 후에 사실상 곡기를 끊고 귤에만 의존했다. 그러니까 귤만 먹는다는 얘기죠. 체중이 크게 줄었다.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어요.
영치금도 좀 넉넉하게 넣어줬다고 하고 남편인 박모 변호사가 늘 저기 한다는데 왜 저렇게 귤만 먹는다고 보십니까?
아마 굉장히 정신적인 어떤 트라우마에 있지 않는가 싶어요.
네.
사실 외부에서 자유롭게 활동하고 사실만 부러운 것 없이 살던 사람이 이제 그런 데 들어갔을 때 특히 여자하고 남자는 좀 틀리거든요. 여자는 사실 뭐 넣어준 돈이 상당히 많은데 그것도 다 썼다고 하는 걸 봐서는 아마 본인
그러니까요. 어디다 쓴
일부러 안 먹는다 이런 게 가능한 추론이겠죠.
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건 이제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없고 아마 영침 자체는 본인의 어떤 뭐 옷이 그 안에서 오는 수위 있잖아요.
거예요? 네.
그런 건 좀 질이 좋은 거랄지 또 다른 데는 쓸 수 있고 있겠죠 뭐.
네.
네네.
영치금 떨어지면 계속 보충해 주니까 그 큰 문제는 아닌데 문제는 그 월간지에 이제 모 월간지 어, 어제 그저께 나온 월간지 그 기사가 나오지 않았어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제가 들었던 얘기하고는 조금 배치되는 측면이 있어요. 보면
어떤 겁니까?
아, 그래요.
처음에 보면은 그저 조윤선 전, 그 안에서 지금 제일 잘 버티는 사람은 의외로 김기춘 실장이랍니다.
아, 너 나이도 많은데.
김기춘 전 실장은 아, 이 근육 떨어진다고 뭐 이재용 부회장한테도 뭐 그런 걸 누가 알려줬다 그러는데 계속 이러고 있대.
아령 같은 거.
아령이 아니라 맨손으로라고.
아, 예.
그 이제 그분이 나이가 내일 아, 물론 전해 들었죠.
전해 들으신 얘기죠? 네네.
저희도 뭐 그쪽 관계자 전해 들은 이야기인데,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는 이거 버텨야 돼. 그래서 귤만 먹고요. 먹고 내가 다른 거 먹겠죠.
네. 아, 뭐 극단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그런 거 얘기도 들리네요.
네, 지금 조윤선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입소 초기에 약간 좀 강박 증상 같은 것도 보였다 이런 얘기가 들려요. 그러니까 가장 많이 한 말이 지금 몇 시예요? 이 얘기를 처음에는 오 분마다 옆에 물어봤다 그래요.
그러니까 이제 시간의 흐름에 대해서 이제 저런 그 어떤, 어떤 밀폐된 공간에 있다 보니까 감각적으로 에, 좀 이제 그 무뎌질 수도 있는 거고, 그 이제 시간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가-, 좀 확인하는 그런 건데, 사실 우리도 과거에도 그런 거 봤지만요.
네네.
그 남자도 이렇게 그 고-, 고위 권력, 어, 고위 권력에 있었던 사람이라든가, 뭐 재벌 총수라든가, 첫 번째 감옥에 갔을 때는 그나마 어떻게 견디고 나왔는데, 두 번째 구속돼 갖고 그 수감